안녕하세요. 명옥헌 한의원 김진영 원장입니다. 오늘은 모공각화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닭살이라고 많이 알고 계신데, 이 닭살은 우리가 깜짝 놀라거나 또는 온도 변화에 의해서 이렇게 쭉 닭살이 올라오는 그런 걸 닭살이라고 하고요. 그거와는 구별되게 모공에 각질이 쌓이게 되어서 갈색이나 붉은색의 색소 침착이 있거나 오돌도돌하게 보이는 것이 모공각화증이 되겠습니다. 주로 이제 팔 또는 이제 이 등, 어깨 또는 얼굴의 일부나 목, 또 이제 허벅지, 또 등 부위에 많이 나타납니다. 이 유전적인 소인이 있기 때문에 10대 때 발생해서 보통 이제 20대 중후반에 사라지는데 30, 40대를 넘어서도 남아 있기도 합니다. 이 성인의 경우에는 이 아토피 피부염으로 인해 이 각질층이 탈락이 잘 안 되거나 호르몬의 영향 혹은 이제 평소 생활 습관으로 이 과도한 피부 자극으로 이 때수건을 좀 자주 쓰거나 또는 강하게 피부 자극을 해서 건조하게 되면 이 두꺼워진 각질뿐 아니라 주변 정상 피부에도 자극이 되어서 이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무너뜨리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붉은 자국이나 색소 침착이 더 쉽게 발생해서 모공각화증이 더욱 두드러지게 보이게 될 수 있는 것이죠. 얼굴이나 이 목 쪽 같은 경우에 모공각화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긴 한데, 이 좁쌀 여드름과 구별이 필요한데, 좁쌀 여드름의 경우 이 압출 시 피지가 나오지만 모공각화증은 피지가 없고 단지 각질이 쌓이는 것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모공각화증은 염증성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치료될 수 있는데, 보통 이제 필링의 방법을 많이 쓰게 됩니다. 필링은 아하 필링, 또 바하 필링, 또 약초 필링, 알라딘 필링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각자의 피부에 맞게 필링 재료를 선택하고 또 강도나 횟수 등의 조절을 하게 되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 가시세라피라는 이름으로 약초 필링과 유사한 방법을 쓰게 되는데요. 이 다른 치료들보다 시술 후 불편감이 적으면서도 치료 효과는 더욱 좋습니다. 추가적으로 약침 치료나 재생 치료를 통해서 재발 방지와 재생 효과를 더욱 좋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치료가 돼도 또 매년 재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술 후 관리도 중요한데요. 피부에 강한 자극을 피해주고 보습을 충분히 하며 이 뜨거운 물보다는 미온수로 가볍게 샤워하는 것이 좋습니다. 평소 본인한테 맞는 보습제를 꾸준히 발라서 이 피부의 각질층이 부드러워질 수 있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주의할 것은 아하나 바하 같은 산 성분이 포함된 각질 제거 화장품을 쓰거나 레티놀 성분, 비타민 A 성분이 들어있는 화장품을 쓸 수도 있는데 이 두 가지를 같이 쓰게 되면 너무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는 것이 필요하고요. 레티놀 성분, 비타민 A 성분이 들어있는 화장품은 임산부에게는 금기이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모공각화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궁금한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